우리가 주로 AI 모델을 트레이닝 할 때는 데스크탑이나 서버를 기반으로 하게 되지만 학습된 모델을 배포하여 실제 상품화할 경우에는 resource가 적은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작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모델 연산 시간이나 모델 사이즈가 아주 중요한 상품화 고려 요소가 됩니다. 저희는 learnable 파라미터를 부동 소수점 방식에서 고정 소수점 방식으로 변경하는 quantization 기능, 그리고 CNN layer에 대해서 중요하지 않은 네트워크의 어떤 가중치를 가지치기 소거하는 pruning 기능, 그리고 projection을 통한 차수 축소 방식 등을 통해서 AI 모델 사이즈를 압축하는 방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projection 방법을 사용을 해서 LSTM 모델의 사이즈를 현저하게 압축할 수 있었습니다. 원본 모델의 크기를 93%까지 축소하면서도 요구되는 정확도를 유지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LSTM 모델에서 projection 방식을 통해서 accuracy 저하는 최소화하면서도 메모리 footprint를 낮추고 추론 속도를 높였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은 이제 Cortex M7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AI 모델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GPU 장비에서 동작이 가능한 자동 코드를 GPU coder를 사용해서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자료이긴 한데 테슬라의 어떤 GPGPU를 기반으로 연산 속도가 CPU 대비 얼마나 빨라지는지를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최근에는 더 빠른 GPU들이 나오고 있고 속도만큼 주식 주가도 상당히 올라가 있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GPU 사용을 위한 프로그래밍을 위해서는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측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는 언어들의 프로그래밍 편의성과 퍼포먼스를 대략적으로 작성한 표입니다. MATLAB이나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을 한 후에 GPU에서 구동하기 위해서는 자동이든 수동이든 CUDA 코드를 재작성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는 GPU Coder라는 솔루션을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Simulink에서 external mode, 즉 monitor and tune을 이용을 하시면 좀 더 편하게 개발이 가능하십니다. 몇몇 분들은 사용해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External mode를 이용을 하는 방식을 보여드리자면 이건 Sobel edge detector 알고리즘입니다. 어원 소벨이 고안해낸 엣지 검출 알고리즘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threshold를 조절할 수 있는 루틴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monitor and tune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Sobel edge detection 알고리즘이 이렇게 slide bar를 조정을 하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파라미터 튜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지금 Sobel edge detection 알고리즘이 데스크탑에서 연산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엔비디아의 Jetson이라는 edge GPU에서 연산이 일어나고 있고 그 연산 결과를 지금 Simulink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은 다양한 응용 사례 목록들입니다. 안개 제거 예시에서 한 4배 정도 속도 향상에부터 속도 향상이 일어났고 SURF feature extraction 알고리즘의 경우 최대 700배 정도까지 속도 향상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NVIDIA GPU를 구동하기 위한 언어가 CUDA 코드인데요. 잠시 CUDA 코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Hello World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PU에서도 간단히 Hello World 코딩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Hello World 코드 전에 GPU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잠깐 살펴보면 데이터를 먼저 CPU 호스트에서 전달합니다. 그리고 kernel을 실행시키는 지령을 보냅니다. Kernel은 GPU에서 실행되는 병렬 연산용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GPU는 연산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연산 결과를 다시 호스트인 CPU로 리턴을 합니다. 이제 실제 Hello World 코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kernel call 부분입니다. Kernel은 이제 CPU가 GPU를 사용하기 위해서 호출하는 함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함수명과 달리 이렇게 부동호 블록이 있는데 부동호 블록 안에 block dim, thread dim 값을 넣어주게 되는데 block dim을 1, thread dim을 10을 넣어줍니다. 그렇게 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1 by 10 해서 총 10라인의 Hello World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자, 요거는 Hello World from CPU였죠. C 언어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요 한 줄을 쓰면 이게 한 줄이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근데 이 kernel은 보시면 한 줄을 썼는데 한 번 디스플레이가 되는 게 아니라 1 by 10 해서 한 번 실행했는데 10번이 동작을 하는 그런 형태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GPU가 이렇게 병렬 연산을 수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GPU 코드가 어떻게 CUDA 코드를 생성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제 AX 플러스 Y 계산 알고리즘인데요. 쉬운 알고리즘이죠. 그런데 문제는 연산인자가 100만 개 이상입니다. 104만 8,576개라고 하는데요. 이 AX 플러스 Y 알고리즘은 두 가지 방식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흔히 봐왔던 for loop 기반의 방식과 MATLAB의 강점인 행렬식 기반의 벡터화 코딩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GPU 코드로 변환을 하면 다음과 같은 복잡한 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CUDA malloc 명령과 CUDA memcpy 지령으로 GPU의 메모리로 데이터를 transfer한 후에 kernel을 호출을 해서 100만 번의 계산을 수행을 하고 계산이 끝나면 다시 호스트로 데이터를 transfer하고 메모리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좌측에 한 줄의 코드만 제대로 작성을 하고 나면 버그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코드는 GPU coder가 버그 없이 이제 자동으로 작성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CUDA 코드를 작성을 할 때는 굉장한 시간이 걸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저희 이렇게 MATLAB에서 알고리즘을 만들고 GPU 코드를 이용해서 자동 코드를 생성하면 신속하게 CUDA 코드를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희 Simulink에서는 엔비디아 Jetson과 주변 장치 연동을 위해서 다양한 peripheral support 블럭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잠시 보셨던 highway lane following 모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는 vision detector logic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Vision detection 내부에는 두 개의 딥러닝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차선 감지 logic이고 또 하나는 차량을 감지해서 bounding box를 만드는 부분입니다. 상단의 차선 감지기는 AlexNet을 기반으로 하고 하단의 차량 감지기는 YOLO V2를 가지고 하는데 현재 매스웍스에서는 YOLO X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에서 입력된 영상이 이 subsystem으로 보내지면 주행 차선을 녹색으로 표시해주고 감지된 차량의 bounding box를 그려줍니다. 배포는 먼저 데스크탑 GPU에서 테스트 및 설계를 하신 후에 edge GPU에 배포를 하는 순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데스크탑 GPU에 시뮬레이션 하는 부분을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탑 GPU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는 GPU Acceleration이라는 checkbox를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위에 버튼을 누르면 딥러닝 블럭을 포함한 MATLAB function block들을 CUDA 코드를 만들어서 시뮬레이션을 가속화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두 개의 딥러닝 네트워크가 보입니다. 주행 영상 비디오로부터 나온 이미지가 preprocessing 이미지에서 블록에서 resizing이 됩니다. Lane detection 블록에서는 이제 학습된 AlexNet 데이터가 로딩이 되어 있고요. Post processing 블록에서는 이제 좌표계를 인식하는 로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Highlighting 블록은 추론 결과가 출력 화면상에 표시되도록 해줍니다. 주행 영상은 YOLO 모델 블록에 전달이 되고 도로에 있는 주변 차량들을 검출을 해줍니다. 역시 highlighting 블록에서 차량 검출 결과가 표시가 됩니다.
Run 버튼을 누르면 좌측에 raw 이미지를 AI 모델이 인식한 것이 화면상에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동일 모델에 대해서 충분한 검증이 끝나면 우리는 Edge AI device의 타겟 코드를 배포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시 엔비디아사의 다양한 cuDNN이나 TensorRT 등의 라이브러리를 연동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딥러닝 외 전처리부와 후처리부에 대해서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CUDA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dge device에 배포하는 데모를 보시면 역시 Embedded Coder 앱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앱 탭에서 이제 build generate code 명령을 누르시면 이렇게 CUDA 코드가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드웨어 탭에서 Build Deploy and Start 버튼을 누르면 생성된 코드가 Jetson 보드에 standalone으로 배포가 되어서 작동이 되는 것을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로봇이나 자율주행 개발을 하시는 경우에는 당사의 ROS Toolbox와 GPU Coder를 함께 사용하시면 CUDA 기반의 ROS 노드를 생성을 해서 모델을 ROS 환경으로 배포를 하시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이 부족해서 제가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한 점, 그리고 저는 이제 Simulink 기반으로 코드 생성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첫 번째 줄에 HiSpot 페이지라는 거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Simulink 뿐만 아니라 MATLAB 기반으로 배포하는 방법이라든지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여기서 말씀은 드리지 않았지만 FPGA 기반으로 AI 모델을 배포하는 정보, 그리고 다양한 고객 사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페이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유인물이 전달되면 이 부분도 확인을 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